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첫 번째 분석할 선수는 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풀백 시즌을 좀 여러가지로 분석을 해볼 건데요. 후벵 비나그르 이 선수를 오카로 해서 먼저 분석을 해볼 겁니다. 예. 어, 지알 시즌 뭐 미드필더랑 공격수 많이 했는데 사실 수비수 시즌은 좀 많이 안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후벵 비나그르 선수부터 해가지고 좀 당분간은 이제 수비수들 분석을 쭉쭉쭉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카로 분석을 할 거예요. 오카 가격이 천구백육십, 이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급여 팔에 백칠십사에 육십사, 마름, 왼발잡이고 약발이 이네요. 화려한 개인기에 스피드 드리블러 갖고 있고, 풀백 애들 스피드 드리블러 갖고 있으면 좋더라고. 예, 오버래핑 해야 되는 용도가 필요하니까. 속가는 백삼, 백사면은 야, 거의 홍철급 아니냐? 홍철보다 빠르나 이 정도면은? 홍철보다 빠른 것 같은데? 홍철이랑 비나그르. 야, 홍철보다도 빠르긴 빠르네. 같은 오카 기준이면 홍철보다는 훨씬 더 빨라요. 가격이 근데 홍철이 육카랑 똑같구나. 아, 그러면은 뭐 사실 얘 육카랑 이거 오카니까 그래도 후뱅이 빠르긴 합니다. 스피드만 봤을 때는. 속가가 일단은 미친 놈이고요. 거기에 일단은 뭐 수비 스탯 좀 봐야 되는데 짧게 크로스 그렇게 높진 않네. 윙백 치고 윙백인데 크로스 스탯이 그렇게 좋진 않아. 민첩성 밸런스 굉장히 좋고 드리블 볼 컨트롤 좋은데 반응 속도가 좀 낮고요. 뭐 얘는 수비가 수비를 거의 안 하네. 아무리 윙백이라지만 윙백도 어떻게 보면 수비수로 분류가 되잖아요, 피파에서는. 윙백은 수비수인데 일단은 대인 수비가 육십구, 어때도 육십구지? 육십구, 칠십일, 태클 일. 수비 스탯은 너무 안 좋다. 헤더도 아쉽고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 아쉽고 스태미너는 좋네요. 적극성하고 점프도 아쉽고. 그러니까 얘는 일단은 스탯만 봤을 때는 빠른 쓰레기 느낌이 나긴 나거든요. 빠스. 일단은 속가는 정말 좋은데 수비 스탯은 정말 안 좋아요. 윙어로 쓰기에도 아쉬운 게 뭐 슈팅이 좋은 것도 아니고 일단 써봐야 되겠네요. 일단 빠스 느낌이 살짝 오긴 하는데. 그리고 오늘 이 수비 분석을 도와주실 분은 이제 지코 네드베드 분이라고 이 챌린지를 찍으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비수 분석은 이제 챌린지 분하고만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다가 쓸 거고요. 후벵 비나그르 왼쪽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이렇게 쓸게요. 뭐 음, 이렇게 쓰고 뭐 수비수는 굳이 뭐 필요 없으니까 다른 거는 좀 안 빼, 빼놓고 이번에다가 제가 원래 쓰는 거 그대로 쓰고 분석할게요. 근데 사실 공격이 아니고 수비라서 이건 크게 뭐 의미가 없긴 한데 일단은 어, 공격은 뭐 자유롭게 하시되 공격의 방향만 그 후벵 비나그르 쪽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일단 체감도 좀 보고 어, 좀 다양하게 좀 보면서 평가를 해드릴게요. 공격적인 능력도 좀 보고, 그리고 크로스도 반대쪽에서 올려줘서 후뱅 쪽으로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후벵 비나그르부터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야, 근데 빠르. 이런 거. 어, 좋아요, 드리블. 지금 방금 C 눌렀는데 밀렸고. 엄마? 그냥 걔 쌈 밀리는데? 어, 이분도 잘하셔요. 오케이. 오. 일단 빠르긴 진짜 빠른 것 같긴 하다.
신하인 미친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뭐 그러셔도 되고요. 어, 이런 거 좋다. 이야, 일단은 스루 패스를 했을 때 따라가는 속력 자체는 진짜 빠르긴 하다. 일단 직선으로 달리는 거 진짜 빠르다. 어, 태클 봐라. 나 진짜 빨라. 어, 이거 봐봐. 진짜 빨라. 근데 몸싸움이 아까 메시한테 그냥 날아갈 정도인데? 풀백은 공격적인 능력도 중요해서 공격적인 능력도 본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얘가 좋은 점은 스피드가 정말 빠르다는 거. 패싱까지. 까비. 쫓아가는 게 확실히 빠르긴 빨라. 이거 봐요. 어느새 와가지고 지금. 그렇지. 이런 거 따라가는 거 봐. 이거 어느새 여기 와 있잖아. 일단은 역동작을 조금 보고 있는데 일단은 얘가 직선으로 쭉 뛰면 빨라. 근데 그 순간 반응 속도는 약간 delay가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상대가 좌우로 드리블을 할 때 C를 눌렀다가 멈췄다가 이제 달렸다가 하는데 그런 상황에서의 delay는 조금 있어. 어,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약간의 역동작은 조금 있어. 심하게 있는 건 아니고. 근데 일단 직선으로 뛸 땐 정말 빨라요. 이 새끼 뭐하니 근데. 근데 태클 같은 거를 했을 때 뭔가 깔끔하게 뺏는 느낌은 없어, 보면은.
어, 좋다, 좋다. 아, 좋아. 근데 진짜 빠르긴 하다. 저렇게 큐더블유 같은 거에 뒷공간 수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얘를 쓰면은. 그리고 존나 올라와. 굳이 Q를 누르지 않아도 존나 올라와. 아, 좋아요. 이런 거. 아, 너무 잘해, 잘해주신다, 진짜. 아, 근데 얘가 뭔가 막 태클 자체가 깔, 그러니까 수비력이 좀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태클 자체가 뭔가 깔끔한 느낌이 없고, 근데 직선으로 뛰는 건 빠르니까 일단은 상대한테 가까이 갈 수 있긴 하거든, 이런 상황에서. 이거 봐, 이거 봐. 어느새 따라왔잖아. 뒤에서 따라왔다. 이거 봐. 근데 일단 빨라. 어, 크로스도 봐야 되니까. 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거 봐. 헤딩 강 밀려. 아, 지금 너무, 아, 지코 데드맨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존나, 자, 진짜 잘 도와주신다. 헤딩은 강 밀린다. 메시한테 그냥 강 밀릴 정도네. 크로스도 볼게요. 일부러 커서를 잡진 않았거든. 근데 자리를 잡는 게 솔직히 조금 아쉬울 것 같긴 해. 아쉽긴 해요. 자리를 잡는 게. 크로스를 상대가 했을 때. 그리고 헤딩 자체도 밀, 밀리고. 근데 일단 빠르긴 빨라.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빨라. 이런 거 따라가는 거는. 이런 거 봐봐. 그리고 약간의 이제 상대가 드리블 할 때 약간의 delay는 있지만 그래도 스피드로 좀 이겨내는 느낌은 있어. 어느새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짜 빠르긴 빨라. 이거 봐. 빠르긴 진짜 빠른데 뭔가 이거 빼고는 없는 듯한 느낌? 이 새끼 못 밀어. 와. 일단은 뭐 상대가 드리블을 잘하는 것도 있지만 막 힘으로 밀거나 그런 상황 전혀 안 나오네. 자리를 좀 못 잡는 느낌? 얘는 커서를 잡으면 그래도 괜찮아. 빠르니까. 근데 커서를 안 잡았을 때는 솔직히 자리를 좀 잘 못 잡는 느낌이라서. 공격적인 능력도 볼게요. 존나 튀어나간다고 저 새끼. 진짜로. 크로스 좀 볼게요. 근데 크로스는 뭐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솔직히. 오, 존나 튀어나가. 그러니까 다른 풀백들도 좀 많이 나가긴 하는데 얘가 유난히 좀 많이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일단 스피드가 빨라서 빨리 좀 돌아올 수 있긴 해.
그러니까 방금도 밀릴 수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는 확실히 스피드. 스피드는 진짜 장점이 있네. 또 바로 튀어나가고. 속력은 존나 빨라요, 여러분. 이거 봐봐. 일단 빠르니까 이거 봐. 이런 건 되게 좋아. 슛이 좀 <laughs> 방금 슛이 좀 진짜 빠르긴 빠르다. 진짜 빨라. 알바 같은 느낌은 전혀 아닌 게 알바는 태클이 되게 좋단 말이야. 체형만 아쉬운 거지 조르디 알바 써보면 걔는 태클이 되게 좋아. 진짜로. 써보면 딱 알바 쓰시는 분들 아실 거야. 일단은 걔는 빠르기도 빠른데 태클 자체가 되게 좋거든. 수비가 되게 좋아 걔는. 맞아. 크로스도 뭐 그냥 평범한 것 같아. 막 크로스가 막 크게 막 좋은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그냥 평범합니다. 공격적인 능력을 좀 보고 있는데요. 체감도 좀 한번 봐볼게. 체감도 풀백 뭐 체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이거 봐, 이거 봐. 일단 존나 빨라, 치달 자체가. 그리고 방향 전환도 괜찮아요. 막 느리진 않아. 일단 스피드 치달 자체가 너무 빠르니까 사실. 와, 진짜 빠르니까 상대를 괴롭힐 수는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스피드를 다 가져가고 수비력이 다 뺏긴 느낌? 많이 올라가긴 해요. 맞아요. 제가 일부러 뭐 Q를 누르진 않고 있긴 않는데 일단 얘는 치달 자체는 되게 좋아. 방향 전환도 괜찮고. 그 치달이 약간 긴 느낌인데 스피드로 그냥 이겨내는 느낌? 오, 바로 물깬 줄 알았다. 위치 자체가 요봐 벌써 앞쪽에 물론 뭐 수비가 여기 있지만 좀 많이 올라가요. 일단 이렇게 치달하는 건 진짜 이거 따라가요. 근데 못 밀어. 이거 봐. 방금 봤어? 밀리는 거, 날아가는 거? 방금 상대가 C를 눌러서 몸싸움키를 걸었고 저 역시 달려가면서 지금 C키를 눌렀거든요. 근데 지금 튕겨 나가. 지금 방금 튕겨 나가는 거 봤어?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몸싸움을 상대가 걸어버리면 튕겨 나가요. 크로스도 솔직히 막 좋은 느낌은 아니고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크로스 좋은 애들은 싸움, 써보면 이런 상황에서 딱 키퍼하고 수비수 사이에 딱 줘버리거든.
그러니까 상위, 이거 앞쪽에 좀 많이 나와 있긴 해요. 지금 보면은. 크, 태클도. 와, 이것도 씨. 뭔가 커서를 안 잡았을 때 위치 선정이나 이런 게 좀 아쉽, 수비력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아쉬워. 어, 자리를 존나 못 잡아 진짜. 자꾸 뒷공간을 뚫리긴 해. 근데 물론 뭐 스피드로 뭐 커버하긴 합니다. 이거 봐, 태클을 해도 공을 깔끔하게 뺏어내는 느낌이 없고 다시 상대한테 가는 게 되게 많아. 뭔가 깔끔하게 뺏어내는 느낌이 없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풀백에 산드루나 이런 애들 쓰면 태클 자체가 되게 좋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 깔끔하거든. 근데 얘는 태클을 했을 때 뭔가 자기 공으로 만드는 횟수가 다른 풀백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아쉬워요. 뭔 크로스야. 일단 바로 분석해드릴게요. 직구 네드베드 분이 너무 잘 도와주셔가지고 지금 어떤 느낌인지 딱 왔거든요. 일단은 지알 후벵 비나그르 오카 분석이었고요. 가격은 이천만 원이었죠. 일단은 속력, 가속력은 정말 빠르다. 스피드로만 보면 진짜 최상위 티어 느낌. 정말 빨라요. 속가 가속력은 일단은 정말 빠릅니다. 치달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었을 텐데 상대가 스루 패스 들어오거나 이제 뒷공간 패스가 들어왔을 때 따라가는 속가 자체가 정말 빠르고요. 그리고 직선적으로 뛰는 치달, 그리고 직선적으로 따라가는 스피드 자체는 정말 빨라. 정말 빠른 걸 느낄 수 있었고요. 태클 대인 수비는 너무 안 좋아요. 태클을 하면 공을 뺏어 오는 게 아니고 상대한테 다시 주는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태클이 좋은 애들은 태클을 딱 상대 공한테 태클을 딱 하면은 깔끔하게 자기 공으로 만들어서 이제 연계 플레이를 다시 할 수 있는데, 얘는 일단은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상대한테 따라갈 수는 있어. 뭔가 방해를 해. 빠르니까 일단은 쫓아가서 방해를 하는데 태클을 했을 때 뭔가 공 자체를 깔끔하게 뺏어온, 뺏어오는 느낌은 없어. 뺏어도 상대한테 다시 가는 느낌이고, 개인 수비 자체도 너무 아쉽습니다. 자리를 일단 위치 선정이 너무 안 좋고 공격수를 잘 놓치는 느낌이 들고요. 아다리 제일 그쵸? 느꼈죠? 딱 지금 아마 상대 분도 아마 느끼셨을 거야. 빠른 거는 느끼셨을 텐데 아마 태클 자체는 뺏어도 아마 다시 상대한테 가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래서 아다리 제조기라고 하신 것 같은데 딱 이런 느낌이야. 어, 대인 수비 자체도 너무 아쉽고 태클 자체는 진짜 아쉬워요. 일단 위치 선정이 아쉬워. 그러니까 상대가 크로스를 했을 때나 상대가 이제 패스를 했을 때 커서를 안 잡았을 때 위치가 너무 안 좋아. 그러니까 자리를 좀 못 잡아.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격수를 또 잘 놓치는 느낌이 들었어. 그러니까 체감 역동작 자체는 아예 역동작이 없진 않아요. 하지만 이 정도면 중상 느낌, 중상에서 상 느낌.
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역동작 자체가 없진 않아. 그러니까 상대가 얘는 직선으로 뛰는 것 자체는 좋은데 상대가 드리블을 할 때는 우리가 C를 눌렀다가 달리고 C를 눌렀다가 달리고 이러잖아. 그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잖아. 이럴 때 약간의 delay는 있어. 그러니까 역동작이 약간은 있어. 역동작이 약간 있다고 보면 돼. 하지만 이 정도면은 뭐 아예 심한 느낌은 아니고 완전 최상위 느낌은 아닌데 중상에서 상 느낌의 그런 체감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몸싸움 메시한테도 날라가요. 아예 못 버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까 느끼셨을 텐데 메시가 물론 몸싸움이 십구 토티가 괜찮긴 하죠. 좋은 선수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메시한테 뭔가 버티질 못해. 아예 그냥 날라가. 메시랑 분명 같이 떴는데 메시가 C를 누르고 저도 C를 눌러서 몸싸움을 걸었는데 뭔가 뭔가 막 자기가 몸으로 밀어내진 못하더라도 좀 버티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되거든, 풀백도. 근데 얘는 튕겨나가요. 그냥 딱 밀면 저 밖에 가 있어. 그래서 몸싸움 자체가 너무 안 좋고 헤더도 메시한테 밀려. 게임 끝. 그러니까 헤더 자체도 일단은 자리를 못 잡는 것도 있지만 메시하고 동시에 떴을 때 메시한테 밀려. 그런 느낌이 있고 움직임하고 에이아이는 확실히 윙백 느낌이 많이 납니다. 풀백보다 많이 튀어나가고 확실히 윙백 느낌이 많이 나죠. 예, 확실히 앞에 좀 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이 공격하려고 나가는 느낌도 있고. 하지만 일단 스피드가 빨라서 돌아오는 일단 속도는 괜찮아요. 근데 일단 기본적인 움직임은 뭐 산도르 같이 좀 자리를 지켜주는 느낌보다는 좀 앞으로 많이 나가. 산도르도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빨리 내려오잖아. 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가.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났습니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로 자리를 못 잡는 느낌이 좀 많이 났어요. 공격수를 잘 놓치는 느낌이 났고요. 활용법은 사실 저라면 절대 안 씁니다. 너무 불안해요. 예, 일단은 이적 시장으로 보낼 것 같아요. 저라면 이적 시장. 왜 그러냐면 상위 티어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몸싸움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좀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야 돼, 풀백은. 가장 중요한 거는 풀백이나 포백에서 풀백으로 쓰는데 풀백은 수비수잖아. 수비수인데 안정적인 느낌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공격인데 얘는 일단은 안정적인 느낌이 전혀 없어요. 불안해요. 얘를 쓰면 되게 수비할 때 불안할 것 같아. 너무 튀어나가는 것도 있고 수비 자체가 너무 전체적으로 수비력이 다 떨어져요. 스탯하고 진짜 똑같이. 거기에 메시한테 몸싸움 밀리죠. 메시한테도 헤더가 밀릴 정도고 태클 안 좋죠. 대인 수비 안 좋죠. 그러니까 얘는 쉽게 설명드리면 빠스. 빠른 쓰레기. 얘는 이거야. 딱 진짜 빠스야. 딱 빠스 진짜로. 빠른 쓰레기. 그냥 빨라요. 빠른, 진짜 정말 빠르지만 다른 건 다 안 좋아. 굉장히 불안해요. 초보한테도 추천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저를. 아예 애초에 저는 얘를 쓸 바에는 차라리 홍철을 쓰죠. 당연히 홍철을 쓰죠. 얘 쓸 바에는. 왜 그러냐면 홍철 자체도 수비 스탯이 낮은 풀백인데도 불구하고 얘보다 훨씬 수비, 수비 스탯이 좋아. 물론 속가 자체는 얘가 더 빠른 게 느껴져요. 하지만 홍철도 다른 풀백에 비해서 정말 빠른 느낌에다가 얘보다 수비 스탯이 훨씬 좋거든. 얘 쓸 바에는 홍철 쓰죠. 무조건. 그냥 얘는 빠른 쓰레기야. 빠른 거 외에는 없어. 빠른 거 외에는 다른 장점이 없어요. 딱 썼을 때 느끼는 건. 그리고 정말 불안하다는 거. 절대 안 써. 후벵 비나그르. 여기까지 분석할게요, 여러분들. 후벵 비나그르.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너무 불안하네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